여러분 혹시 매일 먹는 설탕이 내 몸을 천천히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당뇨 전 단계를 진단받고 아이의 피부 아토피까지 겪으면서 설탕 대신 쓸 건강한 대체당에 정말 진심이 됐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베이커 엄마로서 직접 먹고 가족에게 써본 믿을 수 있는 대체당과 실전 활용 꿀팁까지 아낌없이 모두 드릴게요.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실제로 쓰는 대체당 비율도 공개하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많은 아이들이 학교와 학원에서 가공식품과 설탕을 섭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는 제가 만든 설탕 대체제 믹스를 사용합니다. 이 믹스는 일부는 당을 배출하고 일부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몸에 부담을 덜 주면서 건강상 이점을 가져다 주는 믹스예요. 오늘 소개할 대체당들은 요리와 베이킹에서 설탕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실용적인 선택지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나한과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실제로 집에서도 사용하고 매장 운영하면서 주문제작 케이크 만들 때나 또 수업을 할 때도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나한과를 판매하는 많은 브랜드가 있지만 제가 선택한 이 브랜드가 가성비가 좋고 또 설탕과 비슷한 단맛을 내기 때문에 요리와 베이킹에도 적합하더라고요. 나한과는 오래전부터 중국이나 동남아에서 자라는 과일로 단맛은 설탕의 약 300배이지만 칼로리는 거의 0에 가깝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나한과 제품 대부분은 에리스리톨과 나한과를 섞어서 설탕과 비슷한 단맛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공 감미료와 달리 나한과와 에리스리톨은 천연 감미료예요. 그래서 비교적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고, 또 나한과의 단맛 성분인 모그로사이드는 설탕과 같은 당분이 아니라 혈당과 인슐린 수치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코코넛 슈가입니다. 코코넛 나무 꽃의 수액을 졸여서 만든 천연 감미료예요. 갈색 설탕처럼 생겼고 미네랄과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요. 코코넛 슈가는 나한과나 에리스리톨처럼 칼로리가 적거나 배출되는 당은 아니에요. 그런데 혈당지수 60인 설탕에 비해서 35에서 40 정도로 혈당지수가 낮아요. 그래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정제 과정이 적어서 자연에 가까운 맛과 또 영양이 보존이 되는 것도 특징이에요. 단맛의 정도가 설탕과 비슷하고 요리나 베이킹에서 설탕이 하는 보습, 카라멜화, 구조 형성, 보존력 같은 역할을 어느 정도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시피를 크게 바꾸지 않고도 설탕 대신에 사용해 볼 수 있어요. 다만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코코넛 슈가도 몸에서 설탕과 비슷한 반응을 할 수 있으니 마음껏 드시는 건 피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알룰로스입니다. 알룰로스는 액체형과 가루형이 있는데 오늘은 액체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알룰로스는 무화과와 건포도 등에서 아주 소량 자연적으로 발견되는 당입니다. 부드러운 단맛이 설탕과 비슷하게 느껴지지만 단맛의 정도는 설탕의 약 70%로 조금 약해요. 하지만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서 당뇨나 다이어트, 저탄고지 식단에 적합하고 대부분 배출되어서 에너지로 쓰이지 않습니다. 다만 베이킹에 사용해보니까 고온으로 장시간 가열했을 때는 쓴맛이 나더라고요. 오븐에 익히는 베이킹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대신 요리할 때나 베이킹할 때 꿀이나 시럽 대신에 사용해서 칼로리 낮추기에는 아주 좋은 대체제예요. 저는 당뇨 베이킹 수업과 케이크 제작에는 주로 나한과를 사용합니다. 또 도정에서 곱게 간 쌀가루나 밀가루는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서 아몬드 가루와 단백질 가루를 사용해서 베이킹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이들을 위한 베이킹을 하거나 또 요리를 할 때는 아직 아이들이 에리스리톨이나 나한과 맛에 익숙하지 않고 또 다량 섭취할 때는 복통이나 설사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코코넛 슈가와 나한과를 섞은 믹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코코넛 슈가 6, 나한과 4 또는 코코넛 슈가 7, 나한과 3 이렇게 섞으면 자연스러운 단맛 덕분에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고 요리와 베이킹에서도 설탕의 역할을 충분히 하면서도 코코넛 슈가에 포함된 미네랄과 영양 성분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일반 설탕 10을 사용할 때보다 6에서 7 정도의 양만 섭취하게 되어서 제가 올해 초 건강검진에서 받았던 당뇨 전 단계도 극복할 수 있었어요. 많은 대체당들이 있지만 제가 직접 써보고 베이킹과 실생활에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는 세 가지 대체당을 말씀드려 보았어요. 대체당이라고 해서 무한히 먹어도 되는 건 아닙니다. 아이들과 가족이 먹는 가공식품과 설탕을 줄이는 습관이 진짜 건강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혹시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을 쓰지 않으면서도 맛있는 케이크가 궁금하다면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